지금 보시는 fellow는 이제 아포칼립스라는 fellow인데 특정한 몬스터한테 뺏어서 이제 길들여야 돼요. 그래서 유저분들이 많이 노리실 것 같고요. 뭐 이런 지상 fellow들도 존재하고요. 그 다음에 기존에 이제 멋있는 것만 좀 많아서 좀 독창적인 거나 특징적인 것들을 좀 많이 추가해 봤고요. 지금 보시는 fellow는 이제 액자란 무법지대에 등장하는 나이트메어라는 fellow입니다. 그리고 부엉이 비슷하게 생긴 이런 fellow도 있고요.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좀 독특하게 생긴 fellow들을 많이 좀 추가를 했습니다. 또 이런 fellow들은 탈 것뿐만이 아니라 pet으로 변형을 하게 되면 저렇게 작아지게 되고, 저 pet들은 각 클래스에 맞는 특화적인 성격들을 가지고 있어요. 그래서 내 클래스에 맞는 pet을 길들여서 그걸 같이 활용하게 되면은 아무래도 혼자 전투하는 것보다 훨씬 수월한 전투를 할 수가 있습니다.